작년 6월 부산에 정박 중이던 미국의 항공모함을 중국인 3명이 드론으로 촬영하다가 적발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중국인 3명의 스마트폰과 노트북 등에선 최소 2년 이상 수집한 것으로 보이는 한국의 군사시설에 대한 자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1월 중국인 한 명이 드론을 통해 국가정보원 건물을 촬영하다가 붙잡혔습니다. 이 사람은 한국에 입국하자마자 바로 국정원이 있는 강남으로 달려가 촬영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대한민국의 현행법상 이들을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위와 같은 사례 외에도 산업 스파이, 개인정보 유출과 같은 일은 이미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 중 하나인 반도체의 기술은 개인의 욕망에 의해 이미 중국이라는 나라로 팔려갔습니다. 한두 건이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보, 즉 개인정보 또한 이미 중국으로 유출되었다는 소식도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유출인지 아니면 거래인지 확인된 바 없습니다. 최근 챗GPT라는 전 세계를 휩쓴 AI 기술에 대항하여 중국에서 만든 딥시크가 화제였습니다. 유럽에서는 딥시크가 출시와 동시에 사용을 금지했지만 유럽 이외 국가들에서는 제한을 두지 않았죠. 그러나 이번 달 초 딥시크 이용자들은 중국의 개인정보가 넘어갔습니다. 단순히 가입된 이메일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검색 패턴까지 파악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국의 공영방송 BBC에서는 중국의 스파이 활동과 서방 국가의 스파이 활동의 차이점에 대해 서술했는데 기존 서방 국가의 스파이 활동은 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종류의 정보 수집에 집중하지만 중국의 스파이 활동은 공산당 지위 보호가 핵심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중국의 스파이 활동은 중국 공산당 정권 안정이 최우선 목표라는 것입니다. 이 목표를 위해서 중국 스파이들은 경제 성장을 이뤄야 하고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기술을 획득하는 것을 국가의 안보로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한때 국내에서 논란이 됐었던 중국의 국외 불법 경찰 조직 운영 사건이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명 중국의 비밀경찰서 사건으로 알려졌습니다. 2022년 9월 국제인권단체 세이프가드 디펜더스가 폭로한 내용에 따르면 중국이 대한민국을 포함해 세계 각국의 비밀경찰서를 배치하고 중국의 반체제 인사들을 감시하고 있다고 하였고 한국엔 2016년부터 투입했었다고 합니다. 당시 의심을 받았던 곳은 잠실에 있던 동방명주였습니다. 중국집으로 위장했었고 매출보다 훨씬 큰 손실이 있었지만 계속 영업을 이어나가는 것을 의심하기 시작했죠. 계속 양파를 벗기듯이 하나하나 벗겨보니 해당 동방명주의 실소유주라는 왕하이진은 국내 100여 명의 여야 정치인들을 포함해 국내외 언론사 간부들과도 접촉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해당 정치인과 미디어들은 이러한 심각한 사안에 대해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죠. 아마 못했을 겁니다. 아무튼 이랬던 사건이 사람들에게 잊혀질 무렵인 최근에서야 사실상 비밀경찰 역할을 했던 것에 대해 잠정 결론을 내렸다고 보도되었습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처벌할 수 없다고 되었습니다. 저 왕하이진이라는 사람은 동방명주를 폐업 후 서울 내 다른 식당을 버젓이 운영 중이죠. 전 세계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는 작금의 상황에서 선의의 경쟁은 언제나 환영일 겁니다. 하지만 한쪽의 규모가 불균형하다면 다른 한쪽은 잠식당할 것이 뻔합니다. 제주도 땅의 소유주들은 중국인들이 대다수이며 국내 대학의 의대 입학 전형 중엔 재외국민을 대상으로 한 특별 전형이 있는데 이들 중 대다수는 중국 국적입니다. 이들은 일반 학생들과 별도로 모집이 진행되며 정원 외 모집으로 운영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의대 입학이라 함은 단박에 엘리트 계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것을 중국 국적의 자식들은 내신 5에서 6등급 정도만 나와도 입학이 가능한 특혜를 누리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의 음모론으로 치부되고 있는 부정선거 음모론입니다. 저는 이것의 사실에 대해 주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이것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4년에 캐나다 정부는 공식적으로 중국이 캐나다 총선에 개입했었다고 발표했으며 호주에서도 중국의 정치 개입 문제 때문에 양국의 외교 관계가 껄끄러워졌으며 이후 4년 동안의 중국의 호주산 물품 수입 금지 혹은 보복 관세를 부과 끝에 2022년 호주에서 친중파 성향의 정권이 들어서며 규제들이 하나둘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중국이 이긴 것이지요. 과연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일까요? 스파이 처벌에 대한 법이 없다는 사실, 그리고 매우 위태로울 수 있는 상황임에도 입법을 늦추는 여의도의 사람들. 참고로 동방명주 사건에서 한중의원연맹이라는 모임이 있었는데요. 이 모임에는 여야, 무소속을 가리지 않고 국회의원 100여 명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이미 잠식이 되어버린 걸까요? 아니면 잠식당하는 중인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들은 철저하게 잠식당하지 않기 위해 싸우고 있는 걸까요?